Kang Sun-woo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갑질 의혹이 국회 보좌진들 사이에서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중심은 국회 보좌진들의 익명 게시판, 여의도 옆대나무 숲. 이곳에 글을 남기려면 국회 직원임을 인증해야 합니다. 11일 게시판에는 연달아 비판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 보좌진은 이렇게 썼습니다. 변기 갑질 보도? 그건 새발의 피다. 진짜 문제는 10분에 한 번씩 울리는 욕 문자와 고함, 그리고 정신과 치료 기록이다. 이른바 변기 갑질이란 강 후보자가 자택 변기 수리를 보좌진에게 지시했다는 의혹입니다. 보좌진은 직접 수리업체를 불러 처리했고 이에 대해 강 후보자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명했지만 실제 대화 내용이 공개되며 거짓 해명 논란까지 일고 있습니다. 그보다 앞서 제기된 의혹도 있습니다. 자택에서 나온 쓰레기를 수시로 보좌진에게 처리시키고 국회와 지역 사무실에서 분리수거까지 시켰다는 폭로. 게시글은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억지로 손잡아놓고는 차 타자마자 손소독제로 샤워하던 그 사람. 자기 집 쓰레기는 더럽다며 만지지도 못하고 보좌진에게 처리시키던 그 사람이 카메라 앞에서는 할머니 손 꼭 잡고 미소 짓고 있었다. 민주당 보좌진 단체에는 관련 진정서가 접수됐고 후보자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여의도 내부에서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보좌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보자 해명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런 구조 속에서 누가 일하겠나. 이래서 우리가 어떻게 노동 문제를 말할 수 있나. 공적인 직위를 사적으로 남용한 전형적인 직장 내 괴롭힘. 고용노동부의 매뉴얼에도 명백히 금지된 행위입니다. 이제 국민은 묻습니다. 여성과 가족을 위한 자리에 정말 이 인물이 적절한가?